차박이 유행하는 요즘, 이를 소재로 한 공포 스릴러 한 편이 도착했습니다. 미국 포틀랜드 호러 영화제에서 결말의 충격과 기이함을 보여줬다는 평으로 최우수 연기상을 받은 신예 김민채와 일 등 신랑감이 된 지오디 데니안의 차박 일박 이일. 지금부터 눈여겨보실까요?
경찰은 풍토산 인근에서 연이어 일어난 여성의 실종 사건에 대해 타의에 의한 납치의 무게를 두고 수사를.
결혼 일 주년 기념으로 차박에 나선 부부 수원과 미유. 여전히 꿀 떨어지는 중.
여보, 피곤하지? 운전 교대하자니까.
다 왔는데 뭐. 가자.
남편이 야심차게 계획한 차박 예정지로 가는 길. 헌데 그 일대에서 여성 한 명이 실종됐다는 깨름직한 현수막이 걸려있고 그곳은 내비로도 찾기 힘들었는데요.
봐봐.
응? 응.
그때
뭐야?
부부의 차를 치면서 무리하게 들여다보는 웬 남자.
잠깐만, 나 나가서 좀 물어보고 올게.
아니야, 자기야 나가지 마.
그럼에도 굴하지 않는 수원은 차에서 내리고
저 실례합니다. 저 말씀 좀 물을게요. 혹시 그 풍력발전소 주차장 입구 어딘지 아세요?
노여워하는 눈빛의 남자.
죄송해요. 자기야, 그냥 가자.
풍토산 풍력발전소 입구 모르세요?
어딘지 넋이 나간 듯 보이던 그는 부부가 떠나려 하자 다시 할 말이 있는 듯 차를 두드리죠.
거기 위험한데. 가지 말지.
외지인 차박을 싫어한 이곳 주민의 겁주기였을까?
진짜 요즘은 멀쩡한 사람 찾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그치?
아까 그 남자? 약주하신 것 같은데 뭐. 눈이 풀렸던데?
음, 왠지 무서워.
뭐가 무서워?
아까 봤는데 여기 근처에서 누가 실종됐나 봐.
그래?
응. 그래서 가지 말라고 그런 거 아닐까?
괜찮아. 여기 차박으로 유명한 데야. 걱정 마.
실종자 소식에도 아랑곳 없이 나의 길을 가련다며 목적지에 도착한 남편. 막상 와보니 미유 역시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하나, 둘, 셋.
그 차박 성지엔 혼자 온 누군가가 또 있었죠.
저기요. 두 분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요. 제가 사진 한 장 찍어드리고 싶은데.
아, 네. 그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결혼기념일에 인생샷 남기게 생긴 신혼부부. 그런데 사진을 찍어주던 남자가 갑자기 싸늘하게 미유를 노려보고 하필 렌즈가 든 남자의 가방이 떨어졌죠.
죄송해요, 저희 때문에. 변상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을 분위기.
돈이 많으신가 봐요. 핸드폰이나 줘봐요.
모델이 돼달라더니 혹시 돈을 뜯어내는 수법인 걸까?
렌즈값 나오면 연락해야죠.
저기요, 제 연락처로 하시죠 그냥.
수원의 말에 미유의 휴대전화를 빼앗았던 남자는 돌연
미친놈의 세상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아. 진짜.
돈을 바라는 줄 알았는데 준다니 되려 화를 내며 가버리는 남자. 기념일 일진이 왜 이런 건지.
수원 씨, 오늘은 그냥 가자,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수원은 기대했던 기념일을 망치기 싫었던 걸까?
미유야, 괜찮아. 원래 차박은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내가 진짜 맛있는 거 해줄게. 응?
아무리 굳은 일이 있어도 굴하지 않는 무한 긍정의 사나이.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장단을 맞추다 보니
음, 이렇게 멋진 곳에 데려와줘서 고마워.
미유 역시 차박하길 잘했다 싶었죠. 남편의 어부바까지 로맨틱이 성공적인 밤.
수원 씨,
응.
저기.
산속 저편 등불인가요?
어? 사라졌다.
뭐가?
노란 불빛. 노란 불빛이 일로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래? 난 못 봤는데?
이상하네.
미유가 본 노란 불빛의 주인은 피투성이가 된 여자를 향해 다가가는 바로 이자.
저 진짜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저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한편 저쪽 편에서 일어난 살인을 알 턱 없이 행복한 꿈에 취해 있다가 일어난 미유.
수원 씨, 여보 어딨어?
함께 잠들었던 남편이 없습니다. 그때 미유가 깨자 차를 향해 걸어오는 사람의 형체. 본네트까지 올라간 그는 빼꼼히 차 안을 들여다보는데 기괴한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바로 이자가 이 지역 여성의 실종과 관련된 인물일까요? 이 영화는 차박이 갖는 노지에서의 위험성에 방점을 찍고 있는 바. 낭만의 탈을 쓴 차박이 공포로 돌변하는 순간을 그리는데요. 실제 있음직한 이 현실적 스릴러를 눈여겨보시길. 자, 가까스로 차에서 빠져나온 미유. 일단 손에 잡히는 대로 던지고 줄행랑을 칩니다.
대체 남편은 어디가 있는 거죠? 어디 있든 일단은 무사하게. 깊은 산중으로 달아나던 미유는 비탈을 구르다 의식을 잃고 맙니다.
무슨 일 생기면 아무도 책임 못 집니다.
오늘 밤 행복해 보였던 부부에게 각자 감추고 있던 비밀이 드러나고 영화는 놀라운 전개로 폭주하기 시작하니
오늘 사람 많이 죽을 거야. 너 때문에.
차박, 살인과 낭만의 밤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